자, 보일러의 자동 제어입니다. 보일러의 자동 제어. 보일러의 자동 제어는 이니셜 약자가 A, B, C로 씁니다. 그렇죠?
네.
A는 automatic, automatic,
C
automatic 보일러. C는 컨트롤이에요. 그래서 앞글자 A, B, C를 씁니다. 어, 자동 제어에서 컨트롤, 컨트롤 올 때 이 C자가 뒷부분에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동 제어 이제 중간에 뭐 A자가 좀 들어간다. 그러면 automatic이라는 소리예요. Automatic. 자동차도 이 수동기어 있고 자동기어 있죠. 뒤가 이제 자동이면 automatic이라고 하잖아요. Automatic boiler control. 그래서 보일러 자동 제어를 영어로 에이비씨 이렇게 부르고요. 도대체 그러면은 보일러 자동 제어에는 몇 가지가 있느냐? 어, 첫째로는 급수 제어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증기 온도를 제어하는 게 있다. 세 번째로는 어, 자동 연소 제어, 자동 연소 제어 이런 것 등을 조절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로컬 제어라고 있습니다. 로컬 제어는 일, 이, 삼 이외에 기타를 로컬 제어. 지방방송도 로컬 방송 그러거든요. 로컬. 기타의 지방의 그런 뜻이고요. 급수 제어는 에프더블유씨, 에프더블유씨. 증기온도는 에스티씨. 뒤에 C자가, 뒤에 C자가 다 컨트롤이에요. 로컬 제어는 엘씨. 이렇게 약자를 씁니다. 물론 이제 에프더블유씨 그러면 뒤에 C가 다, 어, 여기 뒤에 C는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그런 뜻이고요. 앞에 두 글자가 이제 급수다, 증기온도다, 자동 연소다, 로컬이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급수 제어는 feed water, feed water. 에프더블유가 feed. 굳이 영어 스펠링 몰라도 되는데 영어에 익숙하신 분들은 feed water 그러면 feed가 공급한다는 소리고요. water는 물이죠. 물을 공급하는 것을 컨트롤한다. 굳이 한자로 줄이면 급수 제어, 물 공급하는 것을 제어한다 그런 소리고요. 그 다음에 증기온도는 steam, S T E A M. T는 temperature, 온도란 뜻이에요. Temperature.
Temperature, temperature. 그래서 steam temperature 하면 에스티씨고요. 자동 연소제어는 자동 automatic이 들어가고 있어. Automatic, automatic. C는 연소를 combustion이라고 해요. Combustion. Combustion, 그런데 combustion. 근데 잘 보시면 tion 뒤에 빼고 앞에만 넣으면은 combust, combust예요. Combust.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Combust, combustor라는 보염장치가 있어요. Combustor가 보염장치 중에 연소기라는 뜻이에요. 연소거든요. Combustion이. 그지? 그러니까 연소 보조기쯤 되겠죠. 번역을 하면 combustor가 combustion이라고 합니다. Combustion. Combustion이 아니고 combustion, combustion. Combustion이라는 게 이게 연소 그렇게 말해요. 자, 그러면 증기, 급수, 자동연소, local 이런 것들은 이제 local은 연소나 증기나 뭐 급수 이런 것이 아니고 나머지 기타니까 예를 든다면은 이런 것이 있어요. 어, 기름 저장 탱크에, 기름 저장 탱크에 기름 온도를 유지를 해줘요. 예열 온도, 알겠죠? 이거 데펴주는 것을 자동으로 열었다 닫았다 뭐 이렇게 유지를 해준다. 그러면 이게 뭐예요? Local 제어예요. 왜? 급수나 증기 온도나 자동 연소하고 상관이 없죠?
네.
다른, 다른 그냥 그런, 어, 컨트롤이기 때문에 local, 기타의 제어 이렇게 구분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급수 제어가 있고
친구
증기 온도 제어가 있고 자동 연소 제어가 있어요. 이럴 때 제어량, 제어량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컨트롤하는 목표예요. 컨트롤할 뭐라고? 최종 목표, 즉 대상이 무엇이냐 이거예요. 제어량. 진짜 목표라는 게 뭐냐? 급수 제어는 진짜 목표라는 게 뭐죠? 수위예요. 수위. 수위를 맞춰주기 위해서 급수 제어를 하는 거죠.
네.
구체적으로 수위를 얼마로 맞춰주는 거야? 이분의 일로. 어디 이분의 일? 본체 이분의 일? 아니죠. 수면기 이분의 일 맞춰주기 위해서. 증기 온도 제어는 과열기, 제열기 있을 때 과열기의 과열 증기 온도를 최종적으로 컨트롤하기 위해서 자동으로 조절하는 것을 말해요. 알았지요?
네.
그 다음에 자동 연소 제어는 불을 떼면 뭐가 달라질까? 이걸 좀 봐야 되겠죠. 불을 떼면 연소에 관련된 거 뭐가 있을까요? 첫째, 증기 보일러 같으면 증기 압력. 증기 압력이 달라지겠죠. 증기 온도도 달라지겠지만 증기 온도는 어차피 물이 끓는 온도하고 똑같아요. 예, 물이 끓어봤자 거의 물이 달아지지 않는 이상은 증기 온도 똑같죠.
예.
그렇기 때문에 증기 압력, 그 다음에 온수 보일러 같으면은 온수의 온도, 증기 보일러 같으면 증기 압력, 온수 보일러 같으면은 온수 온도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것만 컨트롤하냐? 그게 아니고요. 자동으로 불을 뗀다. 연소실 속에 무엇을?
네.
노내 압력. 알겠죠? 연소실 속의 압력. 어, 이것을 이제 컨트롤 하는데요. 왜? 노내 압력에 따라서 불이 잘 타고 안 타고 이렇게 합니다.
네.
역화 위험도 있고 잘못 조절하면. 그래서 이런 것을 목표로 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어떤 것을 최종적으로 조작하느냐, 즉 작동하느냐 이 말이에요. 알겠죠?
네.
네, 작동하는 것. 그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하냐 하면은 조작량이라고 해요. 조작량. 도대체 무엇을 작동을 시키면은, 무엇을 넣고 빼고 가감을 하면은, 무엇을 넣고 빼고 가감을 하면은 수위가 말하자면 조작이 되겠냐 이 말이죠. 물이죠, 물. 그렇죠?
예.
조작이라고 하는 것, 작동하는 것은 가하거나 감하거나 이런 걸 말하는 거죠. 가감, 직접 양을 조절하는 거예요.
네.
뭐냐면은 급수량이죠. 급수량. 물 넣는 양. 이 급수량을 가감을 하기 위해서 직접 움직이는 조작부, 움직이는 부서는 펌프죠. 펌프. 그러니까 펌프가 움직이면은 뭐가, 펌프를 통해서 뭐가 나가는 거예요? 급수량이 나가는 거죠.
예.
이게 나가면 최종적으로 조절이 되는 게 뭐냐? 목표가 뭐냐? 수위가 입내리 조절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네.
그 다음에 과열증기 온도는 뭐냐면은 열이 전달되는, 과열기에 전달되는 열의 양을 갖다가 조작해요. 전열량을. 그러니까 과열증기 온도, 증기 온도 제어하면 일반 증기가 아니고 과열기를 가리키는 과열기, 알겠죠? 과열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과열기가 없는 보일러는 급수 제어하고 자동 연소 제어, 즉 증기 압력이나 뭐 온수 보일러 같으면 온수 온도 이렇게 어, 세팅이 되어 있는 것이 대부분이고요. 자, 증기 압력이나 온수 온도는 어떻게 하면 증기가 압력이 세질까? 어떻게 하면 온수가 뜨거워질까? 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죠. 무엇을 연료량과 무엇을?
공기가.
그렇죠. 공기량을 가감을 하면은 뭐 연료 많이 넣고 공기 많이 넣고 불이 세지고, 그러면 온수 온도가 높아지고 증기압력 세지고, 불의 양을 줄이면 이게 불 떼는 것이죠. 결국에는. 그쵸?
예.
버너에서 조작이 되는 거죠. 최종적으로 이게 이제 조작이 되는 게 이제 버너에서 분산되는 게 조작이 되는 거죠. 연료량 같으면 이것을 조작하는 것은 연료 조절 밸브가 연료량 많게 적게, 공기량을 하는 경우는 공기 댐퍼가 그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아시겠죠? 연료량은 누가 한다고?
공기조절.
연료 조절 밸브. 공기량은 누가 한다고?
네.
공기 댐퍼. 급수량은 누가 넣고 빼고 한다고? 가감.
펌프요.
펌프, 펌프. 이해되셨나요?
예.
펌프가 작동되고 있어요. 자, 논의 압력은 속에 연소실 속에 뭐가 빵빵히 찼다가 또 허당이 갔다가, 이게 뭐냐? 뭘 조냐면 연소가스량을 조작을 해서 연소가스량이 잘 못 빠져나가게 하고 연소가스량이 빵빵하게 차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논의 압력이 세졌다가 높아졌다가 다시 또 부압이 됐다가 정압이 됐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결국에 연소가스량을 가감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댐퍼가 작동이 돼요. 댐퍼. 연도 쪽에 댐퍼. 댐퍼를 열고 닫으면 어때요? 연소실이 꽉 막혔다가 확 열면 확 터졌다가 이렇게 해서 논의압이 조정이 되겠죠?
네.
연도 댐퍼가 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것을 조작하기 위해서는 뭐가 움직인다?
엠
연도 댐퍼가 움직이죠. 조작권. 공기량 조작하면 공기 댐퍼. 알겠죠?
예.
연료량 그러면 연료 조절 밸브가 예, 가감하겠죠. 급수량 같으면 뭐가? 펌프 하나만. 전해장은 여러 가지가 어, 연관이 되어 있어요. 과열 저감기라든지 여러 가지 등등이 작동이 됩니다. 자, 실제로 증기보일러 현장에 가면은 많이 볼 수 있는 게 이제 급수 제어하고 뭐가 어, 자동 연소 제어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고, 자동 연소 제어 중에서도 증기압력과 온수온도 요것이 어때요? 가장 핵심이죠. 논내압보다는. 그 다음에 급수 제어도 뭐예요? 이제 수위. 그렇다면 결국에는 현장에서 조절되는 게 뭐가? 제어를 조절되는 게 펌프, 자동 조절, 연료 조절 밸브, 공기 댐퍼, 이런 것은 자동으로 뭐 연도 댐퍼까지 같이 연달아서 이렇게 자동으로 컨트롤이 되는, 이렇게 해서 보일러가 전체적으로 오토매틱으로 컨트롤이 되는, 예, 이런 시스템이다. 어, 그래서 과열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과열기의 증기온도를 미세하게 조절하는 그런 증기온도 제어가 있는 경우는 조금 어때요? 어, 드물다 하는 거죠. 근데 나머지 부분은 어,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보일러의 자동 제어를 좀 세분한 것이고요. 이 중에서 급수 제어가, 급수 제어가 조금 세, 에, 세세하게 나오는데요. 급수 제어를 하려면은 결국에는 어, 수위를 얼마로 낮추는 거죠? 얼마로 맞추는 거야?
심하게
이분의 일, 수면계 이분의 일로 맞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누가 여기서 작동이 되면 펌프가 작동이 돼서 물이 공급이 되겠죠. 그렇죠?
예.
예, 급수량이 예, 공급이 됨으로 인해서 이렇게 됩니다. 펌프는요, 펌프는요, 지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어때요? 누군가가 지시를 내려주는 거죠.
네.
누가 지시를 내려줘?
좋아요.
조절부가 지시 내려주죠?
네.
맞나요?
네.
그렇죠?
네.
조절부는, 조절부는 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누가 보고를 해주죠. 그래 안 그래요?
예.
누가?
비교.
비교부가 보고를 하죠.
네.
그런가요? 비교부는 지가 마음대로 비교하는 거 아니죠? 그러면 데이터 조작이에요. 그게 데이터 조작이야. 비교부는 어떻게 했냐면은 누군가가 알려주죠. 누가?
깜짝이야.
센서가 알려줘. 여러 가지 상황을 알려주죠.
예.
그러면은 비교만 계산을 해서 보고를 해주죠. 조절부한테.
네.
맞죠?
네.
바로 이 급수 제어를 어디를 갖다가 측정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어? 급수 제어를 하는데 펌프가 돌기는 돌아. 결, 결국에는 펌프가 돌아요. 펌프가 도는데 조절부가 보고가 한 군데에서만 들어온 거다고 여러 군데에서 들어온 거다고 어? 다 다르겠죠.
네.
어떤 게 더 정밀할까? 여러 군데에서 보고를 다 받아보고 판단하는 것이 더 정확하다. 어? 그래서 급수 제어를 검출량에 따라서, 뭐에 따라서? 따라서 일 소요식이 있고 이 소요식이 있고 삼 소요식이 있어요. 요소식이라고 해도 돼요. 일 요소, 이 요소, 삼 요소. 일 요소는 한 가지만 검출하는 거예요. 이 요소는 뭐예요? 두 가지 요소를 검출하는 거예요. 삼 요소는 뭐예요? 세 가지 요소를 검출하는 거예요. 요소라고 해도 소요식이라 해도 됩니다. 일 소요식, 이 소요식, 삼 소요식. 일 소요식은 뭐냐면은 수위만 검출해요. 뭐만 검출한다고?
예.
그러니까 아니 언제는 이분의 일 해갖고 맞추려며. 그러니까 요것만 뭐만 검출해?
네.
수위만 검출해. 알겠죠? 그래가지고 펌프가 돌아. 아니 물 떨어졌다며. 돌아.
이소유식은 뭐냐면은 수위하고 증기 나가는 양까지 검출해. 알겠죠?
네.
근데 왜 그렇게 하냐면은 무조건 펌프가 돌 것이 아니라, 아니 물 떨어져 알았어. 뭐 증기 나가는 거 보고, 아 증기도 지금 안 쓰고 있구만. 천천히 돌아도 되겠구만. 그래 안 그래? 또는 수위가 적당히 높이가 맞아 있어. 근데 증기를 많이 쓰고 있어. 증기 나가는 양이 많아. 소모량이. 그러면 어때요? 어이 물 떨어지겠네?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조절부가 판단하기가 하나만 듣고 판단하는 것과 두 가지 듣고 판단하는 것은 다르죠 벌써.
네.
음. 그래서 더 정확해진다는 거죠. 삼소유식은 수위하고 증기량과 직접 펌프에서 지금 출구에서 나가고 있는 급수량까지 검출을 해요. 그러면은 펌프가 지대로 물이 나가고 있는가까지도 감안을 해서, 아이 시원찮잖아, 죽어라고 돌고 있는데 좀 더 돌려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신용만 내지 말고 이럴 수 있잖아요.
네.
여기까지 하면 거의 다 잡들이 수준이죠. 그래 안 그래요?
네.
어, 거의 저의 스타일이라고 볼 수가 있죠. 여러분은 잡들이 하는 스타일. 응? 그렇게 어지짜는 게 시원찮은 게 하면은 자격증 딴다 못한다 이렇게 잡들이 하니까 안 하죠 요즘은. 그래서 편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자, 외우는 방법은 수, 증, 급. 어떻게 외운다고?
수,
수준급. 수준급이에요. 네. 근데 이, 이제 이 중에서도 그러면 수위를, 수위를 검출하는 거 알겠죠? 수위를 검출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고저수의 경보기죠. 고저수위 경보기가 수위 검출하고 있잖아요. 맞죠? 수위 검출하는 센서 방식 고저수위 경보기가 수위를 검출하고 있어서 안전저수 이하로 떨어지면 경보 올려주고 전원 끄고, 고수위면은 어때요?
네.
또 경보 올려주고 이렇게 하잖아요. 펌프 정지하고 그렇게 하는데 수위를 검출하는 것이 일, 이, 삼 소유식은 아니에요.
예.
이 중에서 요거 수위를 검출하는 것이 네 가지 방식이죠. 뭐가 있어요? Float식, float식 떠오르는 거 부자식이죠. 맥도날드식으로 나오고, 또 전복식,
시, 차,
차압식, 열팽창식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이게 혼동하면은 안 돼요. 이걸 혼동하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다시 설명이지만 제어량과 조작량의 정확한 뜻을 알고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거 빈칸 넣어가지고 일 차 때도 잘 나오지만 이 차 때도 단골이에요. 제어량과 조작량 어때요? 빈칸 채우는 거. 어, 도대체 무엇을 가감을 해야 돼? 이건 가감이라고 하죠. 가감. 뭐예요? 컨트롤 해야 될 최종적인 목표, 제어를 해야 될 것, 대상을 말하는 거예요. 이 구분해서 잘 정리. Interlock 제어인데 보일러에 interlock 제어가 적용된 게 있어요. Interlock 제어라는 것은 어느 한 조건이 만족되지 않으면 다음 단계로 진행이 되지 않도록 정지시키는 제어를 interlock 제어라고 해요. Interlock 제어. 어느 한 조건이 만족되지 않으면 그럼 어때요? 다음 단계가 어때요? 에? 진행이 정지가 돼. 에, 어느 한 조건이 만족이 안 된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다섯 가지 상황이 되는데, 그러면은 다음 단계 진행이 안 된다. 이거 뭐냐면 버너가 정지된다. 보일러로 적용을 한다면은 버너가 정지해서 보일러가 정지한다는 거죠. 한 조건이 어느 조건이 만족이 되냐? 어떤 조건이, 한 조건이, 어떤 조건이 몇 가지 상황이 있어요? 네? 다섯 가지 상황이 있지요. 그래서 오 대 interlock 그렇게 이야기하죠?
네.
오 대 interlock. 자, interlock 제어가 뭐가 있는가? 첫째, 압력 초과 interlock, 이게 있죠?
네.
압력 초과 interlock. 도대체 어떤 상황일 때 설정해 놓은 압력이 어쩔 때? 초과될 때. 그럴 때에 버너가 정지되죠. 맞나요?
네.
버너 정지는 이제 누가 하죠? 버너 정지. 자, 설치 압력 초과는 누가 감시하죠? 요 감시하는 센서. 이게 증기압력 제한기가 감시하고 있죠. 버너를 직접 정지해 주는 것은 누가 하죠? 전자밸브가 그 일을 하고 있죠. 그래서 interlock 제어가 보일러에 연결이 돼서 응용된 것은 전부 다, 다 버너 정지하는 것, 즉 누가 역할을 한다고 그것을 전자밸브가 그 역할을 했는데, 이 다섯 가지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여기에서 검출기 내지는 센서가 전자밸브에 신호를 보내서 버너를 정지해서 보일러 자체를 위험으로부터 구하는 거죠. 굳이 왜 버너를 정지해서 이렇게 다음 단계 진행이 되지 않도록, 즉 보일러를 꺼버리느냐? 결국에는 폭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폭발 방지. 보일러가 터지는 걸 방지하는 거죠. 압력이 초과되면 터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증기압력 제한기가 감시하고 있다가 설정된 압력이 초과가 되면은 즉시 경보를 울리고 버너를 정지한다. 두 번째, 저수위 interlock.
저수위 인터록은 어떤 상황에서 안전 저수위 이하 감수. 근데 원칙적으로 안전저수위 이하로 떨어진 게 아니라 안전저수위 도달하는 즉시 경보가 발령이 되죠. 그래서 버너가 역시 어때요? 정지가 돼요. 버너 정지는 전부 다 전자밸브니까 생략했습니다. 안전저수위에 감수하는 거. 이거 안전저수위 감시하는 거 뭐예요? 고저수위 경보기죠, 이게. 이 고저수위 경보기는 수위 자체를 감시하는 센서 역할을 하는 것인데, 그게 네 가지 방식이 있죠. float식, 전극식, 차압식, 역행창식이 있다는 거죠. 세 번째,
그렇죠.
불착화 인터록. 아니불자예요. 불 뗐다 할 때 불이 아니고 아니불자. 착화가 안 돼 있다. 불이 안 붙어 있다. 그래서 연소실 내에 화염이, 연소실 내에, 연소실 내에 화염이 뭐 실화됐다. 불이 갑자기 꺼졌다. 또는 점화시에 불이 안 붙었다. 차, 불착화됐다. 이럴 때에 버너 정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연소실 내 화염을 누가 감시하고 있을까? 이걸, 이걸 알아내는 센서. 불이 꺼졌다 안 꺼졌다. 이게 화염 검출기죠?
예.
화염 검출기는 종류가 세 가지가 있죠. 검출하는 방식에 따라서 flame eye, flame load, stack switch. 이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각각의 어, 고저수위 경보기는 네 가지가 있다. 화염 검출기는 세 가지가 있다. 이런 것도 부속장치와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부속장치 편을 복습을 해보세요. 사 번. 일, 이, 삼 번은 지금 여기 있는 증기압력 제한기, 고저수위 경보기, 화염 검출기, 그리고 전자밸브까지 이것은 전부 다 안전장치에 속합니다. 직접적인 안전장치. 근데 이제 밑에는 안전장치는 아니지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제어, 보일러 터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 전자밸브에 연결된 자동제어입니다. 예, 저연소 인터록이 있어요. 저연소 인터록은 뭐냐면은 저연소로 연료 조절이 어때? 안 될 때, 불이 줄여야 되는데 안 줄어들 때, 이게 위험합니다.
증기압력이 너무 빵빵하다, 온도가 너무 높다, 아, 불 줄여야 되는데, 불 줄여야 되는데, 불 확 줄여야 되는데 불이 안 줄여져. 문제가 있죠.
네.
불이 안 줄여지면은 불을 계속 세게 뗄 수밖에 없고 증기압력이 결국 초과되거나 뭔가 좀 과열이 되거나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럴 때는 버너가 정지해요. 아예. 그러면은 저연소로 연료 조절이 되는가 안 되는가, 이걸 연료 조절을 누가, 연료 조절 밸브가 가, 담당하고 있는데 연료 조절 밸브가 기능이 안 돼. 그러면 어때요? 전자밸브가 나서서 버너를 정지시켜 버리는 거예요. 다섯 번째 마지막에 있어요. Pre-purge interlock이라고 있죠?
네.
Pre-purge interlock은 pre는 뭐뭐 전에, purge는 가스에서도 설명했는데 치환 작업, 환기 작업, 환기하는 것을 purge라고 해요. Pre 그러면 뭐뭐 전에, 즉 불을 보일러에 가동하기 전에, 점화 전에 먼저 환기 작업 해주는 걸 보고 pre-purge라고 그래요. 연소실 속에 미연소 가스가 배출이 되는가 안 되는가 봐가지고 이렇게 하는데요. 자, pre-purge가 안 될 때, 즉 점화 전에 pre-purge가 불능일 때. 왜 pre-purge가 불능일까요? 어떤 상황이에요? 송풍기가, 응? 송풍기가 작동이 안 돼. 고장일 때는 연소실 내에 가득 차 있는 미연소 가스나 이런 것 등이 환기가 안 되기 때문에 아예 버너가 정지하죠. 그러면은 송풍기가 고장났는지 안 났는지 어떻게 안 돼요? 송풍기 출구 쪽에 보면은 풍압 스위치가 있어요. 알겠죠?
예.
모터에다 얘기한다기보다는 풍압 스위치가 바람의 압력을 재고 있다가 아, 바람이 전혀 안 나와. 그럼 어떻게 돼요? 버너를 아예 정지해서 꺼버리죠. 점화가 안 되게. 그래서 밑에는 연료 조절 밸브니 뭐 풍압 스위치 뭐 이런 종류들은 어차피 안전장치 종류에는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않는데 어, 아무튼간에 오 대 interlock이 들어간다. 그래서 이처럼 갖가지 상황에 따라서 보일러가 터지는 걸 방지해주고 아예 버너 자체를 꺼서 정지를 시켜준다.